12월 2일 시장의 혼란 속에서 자산시장의 거인 블랙록이 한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그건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들이 남긴 암호였습니다. 그들이 설계한 판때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토시입니다. 바로 전 영상이었죠. 비트코인이 92,000달러에 위치해 있을 때 저는 이 FOMO가 오는 상승 속에서 12월 FOMC 전에는 흔들기의 골든타임이기에 시장에 노이즈가 낄 수 있음을 말씀드렸고 곧바로 여러 노이즈들로 시장을 박살냈었습니다. 정확히 맞았죠. 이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공포에 떨었었어요. 아, 또 떨어지네. 이번엔 진짜 칠자 보러 가는구나. 그런데 말이죠. 저는 여기서 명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에서도 그리고 일기장에서도 80K라는 저점이 나왔고 현재 나오는 하락은 노이즈이니 본질을 보셔야 한다고요. 그리고 또 곧바로 12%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셨죠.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생겨요. 너는 여기서 어떻게 그렇게 확신할 수 있었는데, 무슨 미래를 보고 있길래 그렇게 자신만만한데? 이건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들이 몰래 흘린 코멘트를 제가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찾아낸 그들의 계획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숨김없이 전부 말씀드릴 겁니다. 현재는 매크로 하나하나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는 암호화폐 시장이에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앞으로 나오게 될 매크로의 순서에 대해서 시야가 탁 트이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있죠. 편집자분이 이제 그냥 좀 바로바로 시작하라고 핍박 주긴 하는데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셨죠? 갑시다. 12월 2일 자산시장에서는 가장 큰 거인인 블랙록이 공식 보고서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발언을 하나 해요. 그건 미국의 장기 국채는 더 이상 안전자산이 아니다. 제 기준에서는 앞으로 시장 방향을 뚜렷하게 알려주는 핵심을 관통하는 한마디인데 신기하게도 아무도 모르고 관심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발언인지 아십니까? 미국 장기 국채는 100년 동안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이었어요. 전쟁이 나거나 금융위기가 와도 모두 장기 국채로 도망을 갔죠. 100년 동안 한 번도 도둑 맞은 적 없던 안전한 금고가 있었는데 동네에 가장 똑똑한 사람이 나와서 이 금고는 이제 안전하지 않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블랙록이 직접 밝히길 장기 국채의 비중을 축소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린 이제 장기 국채 안 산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궁금해지는 거죠. 왜 갑자기? 이 부분에는 굉장히 많은 뜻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의 의도가 여기서 드러나요. 현재 미 정부는 공식적으로 장기 국채 발행을 미루고 단기 국채 위주로 발행하겠다라고 말하며 단기 국채를 기록적인 수준으로 발행하고 있습니다. 왜 트럼프랑 베센트는 단기 국채에 이렇게 집착하는 걸까요? 여기서 트럼프는 내년 11월에 있을 중간선거까지 꼭 해놔야 하는 숙제가 하나 있어요. AI 산업을 엄청나게 성장시켜야만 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그걸 아니까 구글, 아마존, 오라클, 메타 같은 빅테크 기업들도 회사채라는 빚까지 져가면서 AI 칩 만들고 엄청 큰 데이터 센터 막 짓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장기 국채는 금리가 비싸요. 단기 국채처럼 현금 유동성이 자유롭지도 못해요. 예를 들자면 이제 앞으로 3일 동안 폭우만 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미국 정부는 3일 동안만 쓸 우산을 사지 굳이 평생 쓸 최고급 우산을 지금 사진 않아요. 다시 말해 우리는 지금 당장 필요한 우산만 있으면 되고 평생 쓸 우산을 지금 굳이 비싼 이자 줘가면서까지 갖고 있을 필요 없어 이겁니다. 미국 재무부 장관 베센트도 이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 국채 위주로 돌려서 재정 여력을 최대한 확보해 놓으려고 하는 겁니다. 현재 모든 매크로 이슈들의 중심이 바로 이 단기 국채입니다. 트럼프가 지니어스 법안 발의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려면 무조건 미국 국채를 담보로 둬야 한다고 말해요. 근데 재밌는 건 그냥 국채가 아니라 단기 국채를 담보로 둬야 된다라고 명시가 돼 있습니다. 거기에 파월이 숟가락을 얹어 대형 은행들 대상으로 SLR 규제 완화해주면서 너네 단기 국채 사라고 사실상 강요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베센트가 가만히 있을까요? 예전에 장기 국채 샀던 사람들한테 현금 주면서 buyback까지 해주고 있어요. 너네가 들고 있는 장기 국채 그냥 우리가 다시 돈 주고 살게. 너네는 단기 국채든 주식이든 사고 싶은 거 사 이겁니다. 트럼프의 지니어스 법안, 파월의 SLR 규제 완화, 베센트의 장기 국채 buyback. 이들이 원하는 건 단기 국채를 발행해서 돈을 벌어놓자 이겁니다. 그래서 TJ 잔고가 최근 크게 올라갔었죠. 이들이 이렇게 돈을 모은 다음 투자할 곳은 명확해요. AI 산업입니다. 그리고 그 AI 산업을 보필해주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에요. 블랙록도 그걸 아는 겁니다. 앞으로는 AI 산업을 성장시키기 위해 기업들과 정부는 부채를 엄청나게 많이 발행을 할 거다. 그래서 장기 국채 비중을 줄이겠다라고 발언을 한 거예요. 원래 안전자산이었던 장기 국채의 비중을 줄이겠다라는 스탠스는 무엇이겠습니까? 부채가 풀리는 사이클, 즉 돈이 풀리며 부가가치가 창출되는 사이클이 코앞에 있으니까 빅테크와 같은 성장 주식과 위험자산을 담아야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블랙록 CEO 래리 핑크가 최근에 국부 펀드로 비트코인 매수하고 있다고 직접 나와서 밝힌 겁니다. 정부가 보는, 그리고 파월이 보는, 또 기관, 기업들이 보는 시장의 미래와 제가 보는 미래가 일치해요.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남아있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그 남아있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들어볼까 해요. 그러려면 지난 상승장과 현재 장의 차이점부터 알아야만 합니다. 과거 불장은 제가 보기에 연준 주도의 불장이었다고 생각해요. 왜? 제로금리에다가 연준이 직접 나서서 양적 완화하면서 돈을 풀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연준의 스탠스는 명확합니다. 중금리라는 건 금리를 적정 수준에 파킹해놓고 지켜보겠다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여기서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셧다운을 지속할 동안 금리 인하에 대한 부정적인 발언 하면서 시장 레버리지 털고 나니까 갑자기 스탠스 바꾸고, 또 시장이 완전히 붕괴되면 안 되니까 repo 자금 열어주면서 멘징만 해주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SLR 규제 풀어주면서 트럼프가 원하는 단기 국채 수요 늘려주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 연준 그리고 파월은 현재 장을 주도하기보다는 보조하고 있는 느낌이 강합니다. 생각해보세요. 금리라는 건 이자율이기 때문에 금리가 높으면 돈을 빌릴 수 있는 주체가 한정적입니다. 어느 정도 힘이 있고 높은 이자를 낼 수 있을 정도의 준비자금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가난한 민간 기업까지 살릴 거였으면 금리 아싸리 확 낮춰버리지 이렇게까지 단기 국채에 목 안 매요. 때문에 중금리 정책으로 가면서 단기 국채로 시중 유동성을 정부로 빨아들인다라는 건 정부가 원하는 섹터에 돈을 꽂아주겠다라고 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비슷한 짓을 바이든 정권 때 했어요. 지금은 바닥난 역레포 잔고를 TGA 잔고로 옮기는 작업을 전 재무장관 재닛 옐런이 했었습니다. 이때 미국의 금리가 5.5%였어요. 초고금리로 유지되면서 역레포 잔고에 있는 돈 TGA로 끌어다가 시중에 유동성 공급했었습니다. 기억하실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2023년 이때 모든 자산들이 올랐었나요? 현재 시총 1등인 엔비디아가 2023년 한 해 동안 400% 가까이 오를 때 미국의 소형주만 모여있는 ETF IWM 1년 동안 20% 오릅니다. 그것보다 더 잡주 비중이 높은 ETF IWC는 1년 동안 2% 올랐습니다. 선택적 유동성 공급이었던 거죠. 현재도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요. 안 그래도 최근 12월 3일 ADP 민간 고용이 발표됐습니다. 민간 기업이 조사한 고용 데이터인데 예상치 많이 하회했어요. 고용이 안 좋다는 얘기인데 이걸 제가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이런 민간 고용 지표의 하회 원인이 바로 중소기업 때문이었습니다. 대기업은 오히려 14만 명 가까이 고용을 확대한 반면에 중소기업은 해당 기간 동안 18만 명 가까이 인력을 감축시켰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이런 판을 전부 짜놓고 시장을 흔드는 이유는 시중에 풀릴 유동성 자체가 본인들이 선택해놓은 AI라는 산업에 뾰족하게 흘러 들어가길 원해서 가둬놓고 레버리지 죽인 거라고 했었어요. 그 결과 지방은행 파산설 돌고 서민층 죽는다는 얘기 나오니까 그때 파월이 양적 긴축 종료 선언해준 겁니다. 이러한 양극화는 이처럼 이런 경제 데이터에서도 부각이 되며 앞으로도 이러한 양상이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구조를 알아야만 해요. 시장을 쥐락펴락하는 존재들은 하나같이 서로 합을 맞춘 것처럼 짜여진 판때기 안에서 똑같은 목적지를 두고 본인들이 해야 할 것들을 명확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걸 세계 1등 자산운용사 블랙록도 눈치채고 지금은 장기 국채를 투자할 타이밍이 아니라 부채가 풀리고 경기가 확장되는 사이클이기에 위험자산 확대와 AI 그리고 암호화폐 산업 위주로 선택적인 투자를 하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핵심은 이겁니다. 블랙록이 장기 국채에 대한 비중을 축소하겠다라고 발언한 건 현재 시장이 단기 국채 위주로 부채를 확장시켜 빠르게 AI 산업을 키우기 위함이었고 정부, 기관, 기업들도 그걸 알기 위해 부채를 현재도 확장시키고 있는 겁니다. 2023년 선택적으로 유동성이 꽂혔던 장세와 비슷하게 현재도 중금리와 같은 환경에서는 모아두었던 유동성들이 전체적으로 퍼지기보다는 선택적으로 풀릴 가능성이 높고 그걸 미리 시장을 죽여놓으면서 판때기를 만들어놨다는 겁니다. 이건 가능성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거죠. 저번에 노이즈가 나오면서 시장을 흔들 수도 있다라는 영상을 게시해드리고 곧바로 하락이 나왔어요. 미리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흔들리시는 분들이 당시에는 많았었습니다. 저도 그러한 점들을 많이 공감을 하고 있어서 새벽 3시에도 관점글을 올려드렸던 거였거든요. 사실 제가 리딩비를 받거나 멤버십을 받는 게 아니다 보니 이러한 의무감이나 책임감은 없는 게 맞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엔 저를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너무 고마워서 행동이 먼저 앞섰던 것 같습니다. 결과가 좋아서 망정이지 그때 당시엔 고민이 정말 많았었어요. 저는 제가 드리는 말에 대한 무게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구독해주신 분들한테는 반드시 그 감사함과 무게감을 잘 지니고 말을 해야겠다고 항상 생각합니다. 돈 드는 거 없고요. 구독해주신 분들한텐 제 생각 가감없이 제대로 드리겠다고 약속해요. 귀중한 시간 쪼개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토시였습니다.